아, 김장소 마을을 아, 둘러보고 있습니다. 민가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군요. 지금 이 새 건물이 마을 방문자 센터고, 예, 그리고 민가가 몇 채가 있는데, 예, 닭도 기르고, 아, 그러더라고요. 그 오랜만에 닭소리를 들으니까 참 정겹고 좋습니다. 수탉이 한번 울면 암탉이 꼬꼬렉거리면서 아, 응답을 해주고 하는 모습이 어, 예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이거 뭐 목이 메이는 모양이에요. 예, 소리가 제대로 안 나오는데 암탉이 한 열 마리 정도는 될 것 같죠? 음, 열, 암탉이 한 열 마리, 수탉이 한 마리. 이곳은 자작나무 숲길이 되어 있더라고요. 자작나무 길, 뭐 많진 않아요. 개체수가 많지는 않고, 그래도 그 운치는 있더라고요. 마을 한가운데 자작나무 길이 있다는 게 운치가 있어 보여요. 좀 더 풍부하고 길었으면 좋았을 거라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자, 제법 자작나무 분위기가 풍기죠? 아주 겨울 하늘하고 잘 어울립니다. 계속 자작나무 길을 보여주고 있어요. 섬세한 자작나무의 가지 뻗음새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우아합니다. 아주. 아, 또 유별나게 희네요. 나무 기둥이. 이제 자, 김장소 마을을 뭐 충분히 둘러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중요한 부분은 좀 보고 아, 떠나기로 했습니다. 이제 차를 몰아서 원통 쪽으로 빠져나가야 되겠어요. 아, 아까 닭장이 있던 민가, 닭, 왼쪽으로 닭장이 있던 그 농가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마을은 상당히 조용하죠. 예.
촌락이 뭐 크게 형성되어 있지 않아서 그런지 마을이 상당히 조용합니다. 한가롭고 좀 조용하고 특히 뭐 겨울철이라서. 근데 주변 환경, 환경은 뭐 이렇게 험악하지 않습니다. 역시 고향의 산천다운 아, 그런 따뜻한 온화한 분위기를 역시 보이겠습니다. 저 맞은편 보이는 집이 그 펜션 하더라고요. 예, 펜션 집이에요. 참고로 알아두시도록. 그런 자작나무 길로 빠져나와서 자, 원통을 향하여 아, 계속 주행하겠습니다. 겨울철이지만 그렇게 추워 보이지 않는 아, 풍경입니다. 전형적인 그 산촌마을, 산간마을. 오른쪽으로는 인북천이 이제 흘러가고 있죠. 지금 보이지는 않고 있는데, 예, 마을을 관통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응달진 곳은 아직 뭐 눈들이 녹지 않고 길 양쪽 옆으로 좀 남아있고 말이죠. 이 길은 계속 음달인데요. 음지예요. 겨울, 한겨울철에 어, 눈이 녹다 밤이 되면 얼고 하게 되면 어, 좀 다니기가
약 육백 미터 앞에서 백암여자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에서
불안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백이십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어떻게 사람이 보이질 않아요. 길에 걸어가는 사람이 보이질 않아요. 그 겨울철이라서 나와 다니질 않아서 그런 모양이죠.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약 삼백 미터 앞에서 백암여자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이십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새로 지은 집들이 보이고, 또 이 마을에선 웬만한 집들은 대체로 좀 펜션들을 하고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조용하게 쉬, 하게 조용하게 쉬었다 가기가 적절한 아주 농촌 마을인 것 같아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이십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여기 지금 다리 공사하는 것, 올 때 봤었죠. 다리 건너기 전 양쪽, 양쪽을 뭐 도로 공사를 갖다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김장소 마을은 아까 마을 방문자 센터 그 근처를 봤습니다만은 화훼단지, 야생화단지를 많이 조성을 해놨더라고요. 겨울에서 지금 꽃은 없는데, 아, 여름철에 와 보면은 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예. 연, 연못에 연꽃도 활짝 많이 피어 있고, 그때 와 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경거리가 제법 많을 것 같아요. 자, 다리를 건너갑니다. 다리가 조금 오래된 다리 같아요. 역시 다리 건너편 쪽에서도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공사일지, 무슨 공사인가 이게. 자, 우회전해서 쭉 진행을 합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이제 원통으로, 원통 시내로 들어갈 거예요. 저기 서천도리 쪽에서 원통으로 이어지는 그 큰 길이 아니고, 이건 김장소에서 직접, 김장소 마을에서 직접 뒤편으로 해서 원통 시내로 이어지는 그런 길이 되겠습니다. 그 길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한 사람 보였고, 앞에 자동차가 오고 있고, 이건 뭔 차가 앞에 보이나? 예. 정차해 있는 차가 보이고, 슬슬 언덕길로 올라가고 있죠. 아마 저 앞에 보이는 그 산 능선, 막 그걸 넘어서야 아, 원통이 될 것 같습니다. 저 앞 고개를 완전히 넘어서야 될 것 같아요. 겨울이긴 겨울이지만 뭐 이월로 접어든 겨울에서 이게 탱크 저지선이고, 탱크 저지선 이월로 접어든 계절이라서 엄동설한 같은 그런 느낌은 없죠. 따뜻하고 온화한 그런 겨울. 오후 넘어가는 해가 슬쩍 비치고 있고, 예.
아유, 눈이 부십니다. 해를 정면으로 마주보고 가려니까. 이 김장소 마을 이쪽으로들은 아, 군부대가 뭐 없기 때문에 뭐 군인 아저씨들이 여기 왔다 갔다 할 이유는 없을 것 같네요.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원통 오백십칠 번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군대 생활하고 연결, 연관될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추억거리라든가 이런 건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이어서 이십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혹시 외박 나와서 이 김장소 마을의 어떤 펜션에 머물렀다든가 하는 뭐 그런 일들은 있었을 것 같은데. 아이고, 길 가는 사람 한 사람 보이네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원통 오백십칠 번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어떻게 먼 길을 저렇게 혼자 걸어가나?
이어서 이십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앞에 집들이 나타나기 시작. 원통시내 아마 뒷산인 모양이에요. 그 뒷산에는 이 건물이 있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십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체육시설, 체육공원, 예. 체육관이죠. 체육관. 뭐 축구시설, 축구장도 있고 체육관 시설이 있고 그러네요. 이 원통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제 운동도 하고 그러겠죠. 또 경기 대회가 있으면 이곳에서 치르기도 하고. 이 아이 산 정상에 있네요. 체육시설이. 이제 슬슬 내려갑니다. 원통 시가를 향해서 내려가는 거예요. 자, 점점 고도를 낮춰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골짜기에 농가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조금만 더 내려가면 어, 원통 시내가 되고 바로 원통 시외버스터미널이 연결되죠.
시가지 규모로 보면은 그래서 원통이나 그 이웃에 있는 인제읍이나 뭐 거의 비등비등합니다. 인제읍이 좀 인구가 조금 더 많은가? 그래서 인제 하면은 원통이 생각나고, 원통하면 인제가 떠오르고 그렇게 되어 있죠. 인제 원통 아주 유명하지요. 차들이 점점 많아지고 집들이 많아지고 가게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택시 정류장이 보이기 시작하고, 여기가 택시 정류장이에요. 여기서 휴가 외출 왔다 갔다 할 때 택시 많이 잡아 탔을 것 같아요. 군인 아저씨들이. 이 시외버스터미널이에요, 여기가. 원통 시외버스터미널. 아이고, 햇빛 때문에 눈이 부시네. 버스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고, 앞에 군장 판매소 신진사가 보이고, 코너에 바로 여기. 자, 이렇게 해서.